사월 팔일 업데이트 공지 바로 알아보도록 해요. 업데이트 안내. 와글와글 봄운동회 삼 차 업데이트. 역전을 노려라 피버 보너스 추가. 봄운동회 이 위 팀과 삼 위 팀은 각각 봄운동회 포인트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추가 획득 보너스를 얻게 됩니다. 아마 이, 삼 학년에게 역전의 기회를 만들어주려고 만든 시스템인 것 같은데 과연 일 학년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일 위는 포인트 보너스를 받지 못하는 대신 배틀부스 획득 미네랄 경험치 이십 퍼센트 추가 버프를 받는다고 하는데 두 배도 아니고 고작 이십 퍼센트? 아마 현재 일 등으로 달리고 있는 일 학년들의 반발이 거셀 것 같네요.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으면 액세서리 모으기도 쉬워지는데 완전 밸런스 붕괴 아닌가요? 일 학년이 선두를 뺏기는 즉시 바로 피버 보너스를 받긴 하지만 그래도 반발은 굉장히 거셀 것 같네요. 혹시 다른 학년의 응원도구에 관심이 있니? 이제 봄운동회에서 김새봄 캐릭터를 통해 다른 학년의 응원도구도 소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구매에 필요한 포인트는 명찰 칠만 포인트, 말풍선 팔만 포인트, 날개 구만 포인트, 오라 십만 포인트라고 하네요. 봄운동회 일 위 팀 엠블럼 선공개. 봄운동회 일 위 팀이 얻게 될 엠블럼을 선공개합니다. 전체 보상 및 일 위 팀의 기타 보상들은 추후 공지를 통해 공개한다고 하네요. 포인트 밸런스 변경. 배틀부스의 등수 점수가 소폭 상승되고 배틀부스의 미네랄 경험치 획득량이 상승된다고 합니다. 또한 알록달록 삼색박 터트리기의 개인 점수 획득량이 소폭 상승되고 황금 꼬꼬를 잡아라! 의 개인 점수 획득량이 특정 구간이 넘어갈 때 대폭 감소한다고 하네요. 귀여운 신규 펫 친구 네 종이 여러분들을 마중 나갑니다. 꼬마 곰돌이, 꼬마 북극곰, 사막여우, 북극여우. 콤피디님이 항상 저에게 사막여우를 닮았다고 하시는데 업데이트 공지 뜨자마자 카톡이 오더라고요. 해당 펫들은 상점의 펫탭에서 각각 구십구 가스에 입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규 액션 열네 종 추가, 꽃뿌리기, 승리의 스포트라이트, 할 수 있다, 빅토리, 필승 드럼 연주, 깃발을 펄럭여라, 우승까지 go go. 휴면 닉네임 일정 변경. 휴면 닉네임 자동 전환 시스템이 사월 십사일부터 시행됩니다. 자세한 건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어썸박스 획득 리스트 오류 보상 무료 교환권 지급 안내. 어썸박스의 획득 리스트가 잘못 표기된 것에 대한 보상으로 어썸박스 무료 교환권이 팔 일 업데이트 점검으로 지급됩니다. 지급 대상은 삼월 이십사일 업데이트 점검 이후부터 사월 사일 오후 두 시까지 어썸박스를 구매하신 유저분들께 지급하고, 지급 수량은 지급 대상에 기재된 기간에 어썸박스에 사용한 미네랄 구천구백 당 한 개의 무료 교환권을 우편으로 지급한다고 하네요. 즉 열 개를 한 번에 사면 하나를 더 주는 보너스 어썸박스까지는 보상받지 못한다는 뜻인 것 같네요. 이벤트 모드 로테이션, 공포 감염 이 모드, 아이템 감염 모드 종료. 다음 이벤트 모드 로테이션은 사월 이십일일 스토리 모드 시즌 일 No Limit 모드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시즌 일인 만큼 디비전은 제외겠죠? 각종 버그가 수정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멈춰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사월 내에 부스트 아이템 on off가 포함된 설정창 리뉴얼이 진행된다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서버 점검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약 두 시간 동안 진행한다고 하네요. 이번 피버 보너스로 인해 봄운동회의 등수가 역전될까요? 정말 기대되는데 또 싸움이 나지 않을까?
걱정되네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